십칠 세기쯤 되면, 어, 되면 이제 함족이 중심으로 한 이집트의 에, 왕권이 힉소스라는 힉소스라는 이민족이 이렇게 내려와서, 아까 내가 아미, 아모리족이 얘기했잖아. 그리고 누구야, 그 하무라비 얘기했잖아. 근데 하여튼 요런 인간들, 요, 요쪽 함, 셈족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어, 왜 내려왔냐면 여기에 가뭄이 너무 든 거야. 우르르 몰려와가지고 여기를 무너뜨리고 왕족, 왕을, 왕이 된 거야. 음. 어떻게 성경하고 좀 스토리가 굉장히 좀 맞아 들어가지 않아? 그러니까 요셉도 사실 그랬잖아. 요셉이 왜 왔지? 어, 요셉이 가뭄이 너무 심해서, 어, 그 가뭄을 피해서 그 자, 저기 자기 아버지와 자기 형제를 데리고 온 거 아니야, 그지? 어, 그러니까 이 셈, 이 아모리족 그 힉, 힉소스족들이, 힉소스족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친척들, 요셉의 친, 친구들, 친척들인데 먼저 와서 여기를 이미 예, 좀, 아, 어느 정도 이렇게, 예, 권력을 잡아놓은 상황에서 요셉이 나타났고, 요셉이 그 사람들을 도와서 이집트의 왕권을 확고하게 해줬던 그런 이제 시나리오가 가능한 거지. 그래서 힉소스 왕조가 성경의 스토리와 굉장히 맞아떨어지는 음, 그런 스토리인 거지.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아, 힉소스인들, 여기 이제 힉소스인들이 어떻게 됐냐면, 힉소스인들이 상 이집트만 사실 점령했고, 하 이집트는 여전히 예, 기존 이집트 민족들이 예, 여기다 조공을 바치면서 살고 있었거든. 음. 그러다가 십육 세기 되니까 이제 힉소스인들이 조금 힘이 떨어지니까 여기, 여기는 이제 계속해서 군사력만 기른 거야, 몰래. 계속 기르다가 어느 순간 쳐들어간 거지. 쳐들어가서 어, 힉소스인들 몰아냈지. 그럼 어떻게 돼? 요새 어, 자기의 정치 기반, 자기 권력 기반인 힉소스인들이 다 몰려가고, 유대인들도, 유대인들도 지금 이제 난리가 난 거지. 그러니까 노예가 돼가지고 이제 얼마나 하니 어, 막 그 피라미드였을 거야 아마. 아니면 건물 짓고 이런데 노예로 막 부려먹기 시작한 거지. 이제 유대인들이 잘 살다가 어? 상류층 비슷한 거잖아. 그치? 잘 살다가 아 이제 못 살겠으니까 이제 하나님한테 막 기도를 하지. 음. 그때가 이제 십육 세기쯤이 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성경의 스토리가 봐봐. 이십 세기, 십팔 세기쯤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이제 오지. 그 다음에, 어, 한, 뭐, 백 세에 나오잖아. 십팔 세기에서 이삭 태어나고 야곱 태어나고, 그러면 십육 세기쯤이 이제 요셉 때쯤이 되니까 힉소스인들이 이미 정권을 잡았을 때지. 십칠 세기, 십육 세기까지 정권을 잡던 사람들이니까. 어, 그치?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세기가 되면 이제, 어, 투트모스 삼 세라는 사람이 들고 일어나서 힉소스인들을 다 물리치고, 어, 그 이제 요셉의 유대인들까지 이제 탄압을 하는, 어, 그때가 십오 세기. 맞잖아. 그지? 대충. 응.